드디어 주문한 거울이 와가지고 진짜 너무 행복하다. 여기 새로 거울 왔어요. 드디어. 이렇게 입고 왁싱도 하고 볼일도 보고 다녀올게요. 아, 완전 미니다. Oh, we're good, thank you. 꼬북지. 우와. 진짜 여기서 이거 엄청 널렸는데 그것도 모르고 한국에서 엄청 많이 시켜가지고 그래도 너무 맛있다. 여기 옷도 시켰고 이게 너무 궁금해서 시켜봤는데 오징어 치즈? 그런 거여가지고 치즈 오징어. 포장 너무 귀엽다. 건어물 택배네. <laughs> 냄새도 아주 건어물 냄새가 장난 아닌데? 엄마가 돌김을 왜 이렇게 보내는지 모르겠어요. 나도 먹어볼래.
내가
까줄 거야?
또 까먹어.
아, 너무 귀엽다.
이거는 수키에서 거즈 같은 거 한번 사봤는데 행주라고 해야 되나? 행주를 사봤어요. 한국에서 택배 올 때 이렇게 한 번씩 유행하는 것도 사봐야 되니까. 이렇게 세트로 돼 있길래 한번 사봤는데 이렇게 미니 사이즈랑 이렇게 정사각형 사이즈랑 직사각형 사이즈, 좀 제일 큰 사이즈 블랙 라인으로 한번 시켜봤어요. 이게 행주인데 그냥 여기다가 뭐 올려놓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세트. 제 따라 잠시 나가야 돼서 화이트락 갔다 올게요. 이렇게 입고 슬리퍼 신고. 나무 이파리가 다 이제 붙었어, 그지? 갈든 샌드위치.
맛있어?
싫어?
Here she comes out of left field, dressed in black with candy appeal. There's something about her that'll never go sour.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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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exandra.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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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exandra.
차를 맡기러 가야 돼서 지금 빨리 가야 돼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다녀올게요.
네, 여보세요? 네.
I got so close.
Because you're the expert, so
많이 들었어.
Okay.
like I like this, but maybe this is better.
Okay. 지금 4시 넘 거의 5시예요. 아, 손 떨려. 5시에 먹는 점심. 버멘칠리랑 쌀국수 시켰어요. 아, 힘들어. 택배를 시킨 게 와가지고 한번 뜯어볼게요. 책을 시켰거든요.
Merci. 이게 Jacquemus에서 책이 있길래 이 책을 시켜봤는데 이렇게 1, 2가 있어요. 근데 저는 2, 1은 약간 네이비 색깔로 돼 있어가지고 베이지색의 핑크가 마음에 들어서 요즘 이렇게 책으로 인테리어 하는 게 더 이쁜 것 같아가지고 욕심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비닐로 여기 포장이 돼 있어서 이런데 상처 없이 잘 왔군. 마음에 들군. 두꺼워. 진짜 너무 이쁘다. 이 Hockney 책도 진짜 색감이랑 이런 그림 화법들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하나 시켜봤거든요. 봄 컬렉션도 진짜 이쁘던데. 이렇게 이 쪼매난 공간을 활용을 해봤어요. 날씨 너무 좋다. 여기 벽면 쪽에 뒤에가 이렇게 상처가 나 있어가지고 보기 싫어서 그냥 이걸로 이렇게 붙여놨어요. 날씨도 너무 덥고 오늘 진짜 여름 같아서 맥주랑 같이 오랜만에 월남쌈 먹으려고요. 이렇게 쌓아 올리고 난 칠리 소스 좀. 이번엔 소고기로.
오늘 점심은 연어 샐러드랑 아보카도랑 코스트코에서 사온 French onion soup을 먹으려고요. 이렇게 포장돼 있어서 그냥 오븐에 렌지에 돌리면 되더라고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 빵이랑 같이. 어제 먹다 남은 월남쌈 재료가 있어가지고 이거랑 같이 넣어서 먹으려고요. 오늘은 팔찌 맡긴 거 찾으러 갔다가 테니스채 사러 갑니다. 이렇게 입고 다녀올게요. Hi.
Do you stream?
나 저거.
뭐?
흰 색깔.
So just beginner? Can you recommend?
흰 색깔 이쁜데?
Yeah, because then if it's too low, it gives too much power.
Okay.
진짜 깨끗하게 됐다, 완전. 맞아? 사이즈?
딱 좋아.
예뻐. 괜찮은데?
진짜 괜찮아?
응.
안 커 보여?
이번에 이거를 선물 받았어요. 프라다.
짠, 이거는 영수증. 그리고 신발을 샀는데 이런 로퍼 하나가 없어가지고 이거를 샀습니다. 이게 아주 캐주얼하고 그냥 받쳐 입기가 제일 쉬운 것 같아서 제 옷들이 다 캐주얼해서 그냥 여기저기 잘 맞춰 입기 좋을 것 같아서 이걸로 샀어요. 이렇게 캐주얼한 로퍼로 샀습니다.
I never wanted to stay, but here we are anyway. It seems so easy to me. We're only here to do a few things.